이 새벽에도 오신 여러분들 기도하는 모든 소원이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은혜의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내 사랑하는 자에게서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 포도원을 기름진 곳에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2절에 보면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이제 그 기름진 땅에 돌들을 제하고 그리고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그 포도원을 지키기 위하여 망대도 세웠고, 그리고 그 포도를 따서 포도즙을 내기 위하여 술틀을 만들었도다. 그리고 좋은 포도를 맺기를 기다렸는데 결과는 뭐다? 들포도를 맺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들포도라고 하는 것은 우리식으로 말하면 돌배를 얘기하는 거죠. 배나무가 있어 아주 싱싱한 물이 있고 맛있는 배를 맺어야 하는데 그 배가 돌배, 가꾸지 아니해서 먹지 못하고 뚫고 그런 거를 이야기하고 있다. 이런 말이 됩니다. 모든 곳이 호조권입니다. 기름진 땅입니다. 그리고 돌을 골라냈습니다. 종자 자체를 극상품으로 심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른 결과로 좋은 극상품의 포도를 맺어야 하는데 결과가 무엇이다? 들포도를 맺었다. 최악의 포도를 맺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들포도의 내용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오늘 본장에서는 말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 됩니다. 먼저 8절에 보면 가옥에 가옥을 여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보세요. 가옥에 가옥을 잇다, 전토에 전토를 더하다, 빈틈이 없도록 하다. 확장입니다. 크게 합니다. 뭘 얘기하는 걸까요? 탐욕이에요. 욕심이에요.
바로 이것을 가지고 나누며 살아가야 하는데 자기 홀로 탐욕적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다? 들포도를 맺은 내용이다. 11절에 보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무슨 말일까요? 음주가무로 인생을 살고 있다. 방탕의 삶을 살고 있다. 쾌락의 인생을 추구하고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극상품의 포도가 아니라 이런 것들이 들포도의 내용이다. 18절에 보면 거짓으로 끈을 삼아 죄악을 끌며 술의 줄로 함같이 죄악을 끄는 자는 화 있을진저. 여기에 보면 죄악이 끌어가다 거짓이 끈을 삼고 이끌어가다, 이 말은 거짓과 선동으로 살아가다 이런 말이 됩니다. 바르게 어떤 국민들이나 공동체를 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정치 술수를 통하여 앞서가는 선지자들이나 지도자들이 그와 같이 가고 있다. 이것이 들포도의 내용이다. 20절에 보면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악을 선하다 합니다. 선을 악하다 합니다. 흑암을 광명하다 합니다. 광명을 흑암이다 합니다. 무슨 말일까요? 완전히 가치 혼돈이에요. 검은 것은 검다, 흰 것은 흰다 해야 하는데 흰 것을 가지고 이거는 검다라고 얘기해요. 검은 것을 가지고 이것은 희다라고 얘기해요. 선한 것을 가지고 악하다 말을 해요. 악한 것을 선하다 말해요. 완전히 가치관의 혼돈을 이야기하고 있죠. 바로 이것이 무엇이다? 들포도의 내용이다 라고 말을 하죠. 21절에 보면 스스로 지혜롭다 하며 스스로 명철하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스스로 지혜롭소 스스로 잘난 체한다. 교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22절에 보면 그들은 뇌물로 말미암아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공의를 빼앗는도다. 공의가 무너진 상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이 큰 벌을 받아야 하고 선한 이들이 상을 받아야 하는데 이 모든 것들이 다 망가져 버린 거예요. 악한 자들이 오히려 성통하고 상을 받고 있고 바르게 살고 선하게 살려고 하는 이들이 죄인 취급을 받으며 끌어냄을 당하는 이러한 결과를 낳고 있다. 그런데 어떠하다? 24절에 보면 이로 말미암아 불꽃이 그 그루터기를 삼킨 같이 마른 풀이 불 속에서 떨어진 같이 그들의 뿌리가 썩겠고 티끌처럼 날리리니. 다르게 표현함이 영원하지 않다. 반드시 이런 것들이 황폐가 되어지고 이런 것들이 끝나는 날이 있고 바르게 잡힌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뭐 때문에 최고의 땅에, 기름진 땅에 극상품의 포도를 심었는데 들포도를 이와 같이 맺는 이유가 뭘까 하는 거죠. 잘 생각하셔야 돼요. 땅이 좋습니다. 기름진 곳이에요. 그리고 굉장히 좋은 극상품의 종자를 심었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극상품의 포도를 따야 합니다. 근데 지금 들포도를 맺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뭘까? 여기에 이유는 크게 두 가지예요. 하나는 비가 내려야 돼요. 어제 장로님들과 대화를 나누는데 강화에서 농사를 짓는 이제 한 분이 강화에서 농사를 어마어마하게 잘 짓는다는 거예요. 감자를 조금 심으면 몇 배로다가 감자를 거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감자 농사하는 비밀을 밝혀줬어요. 그게 뭐냐? 논에 물을 대듯이 뚝과 뚝 사이에 물막이를 막고 거기다가 물을 채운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감자가 물을 먹고 어마어마한 감자의 열매를 맺는다 라고 그 감자 열매의 비법을 얘기해 주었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나눴어요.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비가 내려야 돼요. 비 안 내리면요, 땅 좋고 종자 좋고 아무리 좋아도 안 됩니다. 그 농사하는 분은 다 알 거예요. 지금 현재의 농촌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가뭄이잖아요. 비가 내리지 않아서 아우성을 치고 있는 걸 뉴스를 통해서 보잖아요. 비 내려야 돼요. 그 하늘의 비가 내려야 돼요. 하늘의 은혜가 내려야 돼요. 이건 너무너무 중요한 거거든요. 우리 인생살이 똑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사람이 일을 계획해도 일의 성사는 하나님에게 있잖아요. 여러분 모든 걸 다 갖추어도요, 하나님이 이끌어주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저는 목사 이전에 한 개인 자연인으로서 세상 살면서 공부도 잘하고 모든 여건을 다 갖추었어요. 여기에 있는 대로 기름진 땅입니다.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그런데 안 되는 사람들 꽤 많이 봅니다. 그런데 여건이 안 좋아요. 여기도 안 좋고 저기도 안 좋은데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걸 보면 결국 뭔가 세상 사람들은 때를 타야 하고 운이 좋아야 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운칠기삼이라는 얘기를 많이 씁니다. 운칠기삼이 뭐예요? 어떤 자기의 노력이 3이라면 운이 7이어야 한다. 그 얘기 운칠기삼이잖아요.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도 운칠기삼이라고 그러는데 성경은 철저하게 말하잖아요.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한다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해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비를 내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동시에 그러면 왜 이와 같이 좋은 땅에 좋은 종자를 심었는데 왜 비를 안 내려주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여기에 있는 그들이에요. 그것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돼야 돼요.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를 받을 수 있는 그릇이 돼야 돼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들이 뭡니까? 받을 만한 그릇 준비가 안 된 거예요. 탐욕입니다. 허랑방탕합니다. 인간의 어떤 공의가 다 무너져 내리고 인간의 욕심으로 살아갑니다. 그래 했더니 아무리 좋은 땅이어도 아무리 좋은 종자를 심어도 그런 인생은 안 된다. 이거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 정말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을 꼭 준비해야 됩니다. 아무리 하늘에서 비가 내려도요, 그릇을 엎어놓으면 비 한 방울 당기지 않아요. 그건 너무나 잘 알잖아요. 여러분, 그릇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하늘을 향하여 받쳐놓을 때 그게 당기는 거잖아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하나님이 원하고 있는 대로 내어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이들을 하나님이 어찌 외면합니까? 이 새벽에도 이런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것들을 내드리면 그 위에 정말 하나님께서 극상품의 포도를 맺게 하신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 새벽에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사야 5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기름진 곳에 극상품의 포도를 심고 극상품의 열매를 거두기를 원했으나 열매를 거두지 못하고 들포도를 맺었다고 안타까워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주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런 놀라운 열매를 맺기를 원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원하옵는 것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열고 아버지 하나님의 합당한 자로 섬으로 말미암아 위로 내리는 은혜의 단비를 받아 넘치는 열매를 거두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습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아라 얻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라. 이 새벽에 아버지 앞에 끈질기게 매어 달려 간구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우리의 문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구하는 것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찾는 것 찾게 하여 주옵소서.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말씀하였사오니 엎드려 새벽에 우리의 입을 열어 기도할 때마다 아버지의 능력으로 응답받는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 저들의 가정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기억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영육의 건강을 내려 주옵소서. 자녀들의 앞날을 하나님이 맡아 주옵소서. 아이들 지혜 총명 있게 세상에 수없이 많은 유혹과 우리의 미래를 흔들는 이 인간의 탐욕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이 보호함으로 흔들리지 않는 자녀들의 미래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온세계 교회 오늘까지 인도함을 감사합니다. 성령이 충만한 은혜가 넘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엎드릴 때마다 하나님의 품에 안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절망과 좌절에 있는 이들이 주 앞에 나와 희망을 얻게 하시고 갈 길을 못 찾아 헤맬 때에 빛 되신 주님의 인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에 있든지 주의 자녀를 오늘도 동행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삼아주시기 원하옵고, 아버지 메마른 이 대지 위에 아버지의 은혜의 단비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